비행기 안에 들어있는 Owner's Handbook 클릭. 핸드북이 짠 하고 나옵니다. 좋은 내용이네요. Control lock 해제. Main battery on, avionics on, pitot heater on, navigation light on, 라디오 체크, Avionics off. 문제없이 작동 잘합니다. Warning light 체크할게요. 문제가 없습니다. 연료량 체크. 약 20갤론 들어있습니다. 바깥 온도는 현재 27도, local time 새벽 4시 39분. Flap extend, cabin air full on. 외부 점검 갈게요. 이지도 카메라랑 약간 충돌되는 게 있어 가지고요. 정주행을 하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한 바퀴를 거꾸로 한 바퀴 돌고 온 다음에 다시 시작을 하면은 제대로 나와요. 이 부분은 제작사에서 패치로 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맨 처음 외부 점검하는 거, 이게 피토관 손가락 대가지고 따뜻한지 체크를 하면 됩니다. 이게 뜨끈뜨끈해야 이제 피토관 보호가 되니까요. 손으로 만져가지고 화상에 주의하래요. 이렇게 하면 이제 뜨겁게 나오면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겠죠, 이게. <laughs> 피토관 체크. 그리고 이게 화물 도어인데, 화물 도어 누가 훔쳐가면 안 되니까 열쇠로 잠굽니다. 다음 꼬리 날개 쪽 로프를 해제해주고, 그 다음에 경첩 같은 거 다 제대로 결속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뒤에 여기 날개도 한번 만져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날개 플랩 각종 부위들, 각종 부위들, 그리고 로프 해제, 타이어 체크, 연료 drain, 연료 체크, 연료 확인, 연료량 확인. 지금 연료가 10갤론이 아니고 약간 한 9.3갤론 정도 들어있네요. 오일 체크, 프로펠러 금이 가 있지는 않은지 체크. 이 뭐야? 누가 이거 올려놨어? 이상한 넉마를 갖다가 비행기 요 공기 흡입구에다가 너 올려놔 버렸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만약에 이거 안 치우고 비행하면 고장날 것 같은데 한번 재미 삼아서 이걸 치우지 않고 비행을 할게요. 이거 왜 누가 올려놨지? 이거 버튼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치우게 되어 있는데 이게 치우는 버튼인데 이걸 누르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static source 무슨 하는 거라는데요. 제가 실제로 세스나를 본 적이 있어야 이게 뭐 하는 건지 아는데 아마 그 세스나 핸드북 매뉴얼 같은 걸 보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게 보면 static source opening 뭐 이렇게 체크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가, 예. 그리고 오른쪽 날개 연료량 확인, 왼쪽 날개랑 약간 다르게 여기는 10갤론 가득 차 있네요. 아까 오른쪽 날개는 9.3갤론인데 이거는 10갤론. 얘네들이 그냥 자연적으로 중력을 이용해 가지고 연료를 공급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그 연료량이 항상 똑같지가 않고 약간씩 좀 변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문제 없는지 체크. 그리고 여기 로프 해제해 주고요. 여기 이제 stall warning 하는 거 그거 관련 장비인데 체크. 그 다음에 각종 또 부위들 체크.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왼쪽 날개도 플랩에 문제 없는지 손으로 만져가지고 흔들흔들 합니다. 흔들 흔들 흔들. 각종 부위들 문제 없는지 체크. 다 체크 다 했고요. 끝. 외부 점검 끝. 그럼 이제 승객을 태울게요. 이제 초크도 미리 치울게요. 초크, 휠 초크 해제. 승객은 제 옆좌석에는 여자분 한 명 태우고요. 뒷좌석에 남자 여자 짝지어서. 그 다음에 화물도 35kg 정도. 연료는 따로 더 추가로 넣지 않겠습니다. 총 무게는 1.1톤 정도 되네요. 화물 무게는 사람 4명, 화물 합쳐가지고 305kg.
연료는 74리터 53kg 들어있습니다. 왼쪽은 38%, 오른쪽은 36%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냥 무시해도 될 수준이네요. 다 탔죠, 안에? 벌써? 이 비행기 pushback 해야 되나? 위치상으로 보면은 비행기가 pushback 안 해도 되고 그냥 바로 앞으로 가면 되겠네요. 무슨 엔진 켜겠습니다. Prime 할게요. Fuel valve both, fuel cut switch off, fuel pump on, mixture rich. 그러면은 fuel flow가 좀 올라가거든요. 여기 조금 올라가거든요. 다시 뺍니다. Idle. 그리고 fuel pump off. 이렇게 하면 이제 시동 킬 준비가 됐고요. 시동 킬게요. Inverter on, avionics on, beacon light 깜빡했네. Taxi light on, take-off trim, 엔진 RPM 1000rpm 이상. 여기 보면 지도가 있는데 지도 클릭하면은 지도가 나옵니다. 축소랑 확대 다 되고요. 심지어 ILS, 컴파스, fix 다 나옵니다. 이게 말이 지도지 거의 GPS 수준이네요, 이게. 그리고 이게 창문이 있는데 창문 열면 엔진 소리가 되게 커요. 아, 맞다. 앞에 아까 수건 안 치운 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그대로 있는데요. 다행히 프로펠러에는 안 닿는 것 같습니다. 어디 갔냐?
이륙할 활주로의 방향은 31 활주로입니다. Heading 31 시계 방향으로 투어할게요. Parking brake release. 이륙할 준비되었습니다. Flap, landing light, beacon, navigation, through light. 약간 실내 조명이 어두운 관계로다가 조명을 약간 켜주고 갈게요. 라디오 버튼 조명 밝아졌죠? 라디오 조명, 그리고 계기판 조명, 그리고 패널 조명, 그리고 dim light, take-off, full throttle, brake release.
Flap up. 되게 시끄럽죠? 여기 보면은 헤드폰이 있는데 헤드폰을 꽂으면 조용해집니다. 이렇게 헤드폰 꽂으면 외부 조망에서도 이렇게 헤드폰 착용하는 샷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실내에 있는 조종사 <clears throat> 그 얼굴이 비행기가 향하는 방향으로 돌더라고요.